사실 수강료가 꽤 부담이 돼서 와이프한테 눈치가 많이 보였어요. 근데 에듀윌 유료 회원은 합격하면 환급해준다고 하니까 의지가 더 불타더라고요. 받아야겠다. 꼭 받아야겠다.
그래서 환급 받으셨나요?
네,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과세 대상 자산이 부동산 그룹만 있고 주식이나 그다음에 파생 상품은 외국에서는 없어요. 그 이유는 국내에서 다 잡아갔기 때문에, 국내 것과 합쳤기 때문에 외국 걸로 따로 구분하지 않겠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국외자산은 부동산 관련 자산만 양도소득세 따로 계산할 뿐이다 이 뜻입니다. 두 번째, 큰 두 번째 납세 의무자의 밑줄을 쫙 그어주시고 국외자산의 납세 의무는 누구에게 세금을 부과할 것인가? 해당 자산을 양도일로부터 소급하여 5년 이상, 5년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계속하여 국내 주소나 거소를 둔 자만 해당이 됩니다. 그럼 외국 부동산 양도에 따라서 양도소득세를 우리나라 세법에 맞춰서 과세받을 수 있는 자는 5년 이상 묵은 자만 해당돼. 5년 이상 된 자들만. 그러니까 미국의 미국 시민이 한국에 입국을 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귀화를 했다. 한국 국적을 가졌다 이거예요. 그럼 국적 취득일로부터 몇 년이 지나야 과거 본국에 대한 부동산 양도소득세를 우리나라 세법에 맞춰서 한다? 5년은 돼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5년 넘었어요? 안 넘었어요? 여러분은 따질 것도 없고. 그럼 적어도 양도소득세에 대한 외국 부동산도 양도소득세를 낼 때 그 대상자는 국내 몇 년 이상 주소나 거소를 둔 자만, 5년 이상 된 자들만 선별하여 국내법에 따라 과세를 하겠다. 따라서 외국 부동산 등은 몇 년 이상 주소나 거소를 둔다? 5년. 5년에다가 밑줄을 쫙 그어놓고 그 다음에 큰 3번 양도소득금액 계산 나옵니다. 국외자산을 팔면 양도소득금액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첫째, 양도가액에서 양 잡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피 빼라.
여러분들이 항상 순서는 양필 차장 배운 거 있죠? 그 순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순서야 이게. 양 잡고 피 빼고 그럼 차가 나오니 이게 무슨 차익이다? 양도 차익이다. 그런데 니꼬로 양도 소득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 국외자산은 장특공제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입니다. 장문화가 없는 거야. 장문화가. 장특공제 자체가 없어요. 외국 것들은. 미국이나 프랑스, 독일 같은데 일본 같은 경우는 등기부를 가지고 장특공제 기간을 계산할 수 있는데 아프리카 부시맨 나라는 뭐 방법이 없어요. 이런 것들. 그러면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다면은 결국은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해줄 수가 없으니까 아예 장특공제를 제거시켜버리는 거예요. 외국 것은 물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에 대한 공제가 있다 없다? 없다. 그 대신에 다른 쪽에서 혜택을 줄 거예요. 국외자산은 장특공제할 수가 없습니다. 장문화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거 30회 시험에 나왔던 겁니다. 국외자산도 무슨 자산도? 국외자산도 보유기간에 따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죠. 장이 없다. 장이 없다. 너무나 쉽게 답했습니다. 그 대신에 또 그 옆에 가면 부연 설명을 잘 봐야 되지. 국외부동산을 양도했다면 가격을 뭘로 잡을래? 가격 결정. 이번 시험에 국외자산 나온다면 거기에 포인트를 줘야 돼. 거기에다가. 장특공제 안 된다는 건 작년에 나왔으니까 또 나오지 않고 아예 그냥 국외자산은 장특공제 안 된다는 것을 잊어버려도 좋아. 왜? 시험에 연관성이 안 나올 것이다. 그 시건. 하지만 요 옆이 중요해. 옆이. 이번에는 옆이야. 그 옆이 뭐냐? 그럼 국외자산을 양도하고 취득을 했을 때 가격의 결정은 뭘로 할래? 가격 잡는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가격, 첫째 그 가격은 볼 거 없어요. 외국 것도 똑같이 세법의 기준의 법의 원칙인 실질과세하겠다 그래서 실거래 가격으로 하라. 다시 한번 무슨 거래 가격으로? 실거래 가격이다. 실제 취득가액, 실제 양도가액, 실거래로 해달라. 그 박스 옆에 지금 칸 보고 계시죠? 네. 그럼 실거래를 모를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럴 경우는 국외자산의 그 양도 또는 취득 당시 시세 가격이 있으면 시가를 적용해 주겠다. 시가.
근데 시가마저도 없다면 어떻게 될 건가? 시가마저도 없을 때는요. 외국 부동산은 그 부동산 물건별로 요래요래 조래조래 고래고래 소래소래 평가한다는 우리나라 상속증여세법에 가면 평가하는 법률이 나와 있어요. 그 법정 평가하겠다. 요래요래 고래고래 평가하겠다. 따라서 세 가지 단계를 명심하라 이 말이에요. 그럼 국외부동산의 양도 또는 취득가격에 대한 양도소득세 양도차익을 계산할 경우는 무슨 거래가 원칙이며 실. 그 다음에 실거래를 모를 때는 뭘로 하고? 시세가격, 시. 그것이 없을 때는 뭐예요? 평가금액, 실시평을 반드시 명심하라. 실, 시, 평. 실거래, 시가, 평가금액, 법정평가. 시험 볼 때 주의를 해야지. 어떻게? 국외자산은 시가를 원칙으로 하면 예외 법정 평가하겠다. 이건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실거래로 가야 돼요. 왜? 실질과세니까. 실질과세하라. 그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다시 이제 박스로 가셔서 그럼 양에서 필 빼면 필요경비는 취자비 똑같은 말이고 양도 차익은 니꼬로 양도 소득이다. 양도 소득이 나오면 물건별로 구했으면 이제 소득별로 구분해서 다 합쳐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국 부동산 관련 자산은 외국 부동산끼리 합쳐라. 내가 미국에 있는 캘리포니아 땅콩밭을 두 필지 팔았으면 하나하나 계산해서 소득을 합쳐라 이 말이. 그 다음 그 밑에 과세 표준 계산 4번 가고 있습니다. 국외자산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표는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위에서 소득이 나왔으면 거기서 양도소득 기본공제를 해달라. 다시 무슨 공제 해달라? 기본공제. 이 기본공제는 한 그룹밖에 없기 때문에 그 그룹에서 250만 원만 빼면 돼요. 주식이나 파생상품은 국내 것에 합류했기 때문에 독자적인 국외자산은 부동산 그룹만 따로 계산하라. 그럼 그룹별로 합산을 했으니까 250만 원 해주되 그 옆에 동그라미 이번에 등기 여부와는 무관하다, 가능하다, 뭐 관련이 있다, 무관하다. 그럼 국외 부동산 등을 팔아도 미등기 자산을 양도하더라도 국외자산 미등기 양도하더라도 기본공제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그럼 국내 것은 아까 공부할 때, 전 시간에 공부할 때 국내 자산에 대한 기본공제는 미등기는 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 하지만 국외 것은 다 해주는 거야. 왜? 등기 제도에 태클이 없다 이거예요. 외국 부동산은 등기 제도에서 태클이 있다 없다? 없다. No 태클. 오늘 영어 된다. 영어 돼. 근데 국내 자산은 태클이 있다 없다? 있다. 딴지 거는 거야. 태클 거는 거야. 하여튼 미등기는 이것저것 혜택을 다 블로킹하고 있다는 거야. 다 막아버린다는 거야. 29회 시험에도 우리 출제하신 분이 실수한 거야. 이게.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미등기 자산은 불가하다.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국내 자산의 경우 이 말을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되는데 안 쓰고 해가지고 억지로 그냥 아니라고 맞았다고 빡빡 우기더라고 하죠. 좀 제정신 정신 좀 차리고 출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출제위원의 판단착오로 자기 주관적으로 시험 문제 지문을 내버리면 우리는 공부해놓고도 그거에 대한 틀려버린다고 이게. 그럼 아무리 어렵게 시험에 나와도 정면 승부하고 정확성 있게 출제를 요구한다 이게 우리는. 무슨 뜻인지 아세요? 그런 거지. 어려도 좋으니까 틀리지 않게만 좀 해주면 돼. 연거푸 2년 동안 뭔 창피해. 16문제 중에서 틀린 문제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아주 내가 아주 가슴이 답답해. 우리 존경하는 출제위원 여러분들 좀 잘 좀 해주세요. 정확하게 좀 해주세요. 정확하게. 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양도소득 기본공제 해주면 그것이 바로 과세 표준이 나온다. 그 다음에 525페이지 가시면 거기에 다섯 번째 세율 나와 있어요. 다시 뭐 나와 있어요? 세율. 세율을 보자. 세율. 근데 이상하다. 세율이. 부동산에 관한 권리, 기타 자산해 가지고 보유기간 등기 여부 따지지 말고 외국 자산은 뭐다? 6 사이의 초과 누진이다. 이게 여러 가지가 많이 담겨 있네. 그럼 외국에 있는 부동산 관련 자산은 부동산 모든 그룹은 등기 여부 따진다 안 따진다? 안, 미등기 70 있다 없다? 없다. 단기 보유 뭐 50일에 40 있다 없다? 없다. 주택의 조정인이 많네 이런 지역이 있고 없고 없고 집이 많고 적으면 따지지도 않고 그럼 외국에 있는 주택은 100개 갖고 있어도 그냥 초과 누진이지 외국 주택이 많다고 그래서 어떤 제재나 태클이 건다 안 건다? 안 걸어요. 부동산에 대한 투기적 태클이 없어요. 외국 것은. 우리가 뭔데 남의 나라 투기 단속을 해 거기서. 아무것도 없어. 국내 거나 잘하세요. 네? 여러분 그러잖아요. 우리 아파트 단지 내에도 조금 이제 소리가 큰 여성들이 자식들 때문에 다툼이 좀 있더라고요. 다투더라고. 그랬더니 한마디 하더라고 옆에 분이. 당신 자식이나 잘하세요. <laughs> 니나 잘하세요. 이영애 씨가 맞아 이게. <laughs> 국내 거나 잘하고 외국 것은 뭐 투기 이런 거 하지 마라. 단속 규정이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이중과세 조정이 나옵니다. 중복과세 조정. 그러면 내가 만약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땅콩밭을 팔아서 그 나라 법에 따라 양도소득세를 냈다. 그런데 국내에서 그 부동산 팔았다고 우리나라 세법에 맞춰서 양도소득세를 또 계산한다면 내는 것은 두 번 내요, 한 번 내는 거예요, 지금. 두 번 내고 있잖아요. 그 대신에 우리나라 법에 따져서 똑같이 양도소득세 형평성 있게 과세를 하더라도 외국에서 납부한 세금은 공제받을 수 있다. 어떻게 공제할 것인가? 다음과 같이 공제해 주겠다 이거예요. 외국 납부 세금. 첫째 줄에 가겠습니다. 외국 납부 세금, 세액에서 공제하는 방식과 밑줄 그시고 세금을 구해놓고 세금에서 빼는 방식이다. 그 다음 두 번째, 필요경비에 산입하는 거, 양도가액에서 외국에서 납부한 세금을 빼주는 방법, 필요경비로 넣는 방법. 둘 중에 하나 당신이 유리한 쪽이 있다면 유리한 쪽을 뭐 하세요? 선택하세요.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 세액공제를 한다가 아니라 세액공제 방법을 선택할 수 있고, 세액에서 공제받기 싫으면 필요경비에 넣어서 양도 차익을 줄이는 방법을 할 수 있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지, 어느 한 방법이 원칙과 예외로 다툰다 이런 것은 아니었다 이 소리. 그럼 시험 볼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외국에서 납부한 세액이 있는 경우는 국내 방식으로 계산된 그 세금에서 공제할 수 있다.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또 필요 경비에도 산입할 수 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 다 맞다고. 근데 세액 공제한다 그러면 안 되고 필요 경비에 산입하여야 한다 그래도 안 된다고요. 둘 중에 하나를 뭐 할 수 있다? 선택이 가능하다. 그다음 그 밑에 이론 플러스 두 개 있는데 이론 플러스 밑에 건 놔두고 위에 것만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봐요. 어떤 생각? 외국의 부동산을 취득했다면 그 부동산 취득 사실을 그 국제에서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누가 부동산 샀다는 사실을 통보할까 안 할까? 해준다고? 내가 호주에 부동산 샀으면 호주 뭐 국가에서 국내 국적 누구가 부동산 샀다고 통보를 해줘? 호주 국가는 할 일이 없대? 그런 거나 하게? 그래서 외국의 부동산 사는 것들은 거액의 자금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쪼무레기 부동산 산 것들은 샀는지 안 샀는지 알아 몰라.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도 몰라. 그냥 양도소득자 양도자의 양심에 맡겨서 법을 만든 거야 이게. 그럼 그런 경우 양심법상 저 같은 경우는 꼬박꼬박 신고하고 안 하고? 안 하고?
외국 부동산 거래하면 꼬박 신고하겠지. 하지만은 대부분이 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소액 자금 투자가 있더라도 어떤 규정을 두게 되느냐. 외국의 부동산 취득과 양도에 대한 자료 제출을 해라. 무슨 제출? 사거나 팔 때 자료 제출 의무가 있다 이거예요. 그 대신에 거액 자금이 아니라 뭐예요? 아니 소액 자금이 아니라 거액, 어느 정도 거액이 되는 것들. 엄청난 금액을 말하는 게 아니라. 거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론 플러스 해외 부동산 등의 투자 명세 및 외국에 있는 부동산 등과 관련된 자료 제공. 거기다 밑줄 그으시고. 그거 봐요. 외국 부동산 세금 부과하려고 이런 자료 제공 의무를 해놨잖아요.